탄핵 이후의 법적 절차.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 헌법재판소에서 인용될 경우 헌법과 법률에 따라 즉각적인 권력 공백 보완과 조기 대선 실시 절차가 시작됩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육십팔 조 이 항은 대통령이 궐위된 때에는 육십 일 이내에 후임자를 선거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으며, 공직선거법 제삼십오 조 일 항 역시 대통령의 궐위로 인한 선거는 그 선거의 실시 사유가 확정된 때부터 육십 일 이내에 실시하도록 명시하고 있습니다. 즉, 탄핵 인용으로 대통령직이 궐위 상태가 되면 선거일은 탄핵 결정 확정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로 정해져야 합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은 탄핵 결정 후 십 일 안에 대통령 선거 일정을 공고해야 하며 선거일 오십 일 전에 공고하도록 한 절차에 따라 조속히 조치해야 합니다. 탄핵 인용 즉시 윤석열 대통령은 파면되고 직무가 정지되므로 국무총리 또는 그 승계순위에 있는 국무위원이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국가원수의 권한을 행사합니다. 한덕수 총리가 탄핵 기각이 나면 한덕수 국무총리가 권한대행으로, 국무총리 탄핵이 인용되면 직무대행 서열에 따라 최상목 국무총리 직무대행 등이 대통령 권한대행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권한대행은 새로운 대통령 취임 시까지 국정을 관리하며 특히 조기 대선 공고와 선거 관리의 책임을 집니다. 일부 분석에서는 정약법 헌재 결정처럼 대통령 탄핵 인용에 대한 재결정을 신청할 수 있을 것이라는 주장이 있으나, 정약법은 사회 정치적 상황에 따라 주기적으로 개정, 재해석되는 법률이지만 헌재 탄핵 심판 결정은 헌법상 최종적이며 별도의 재심이나 불복 절차가 마련되어 있지 않으므로 재결정 신청은 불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헌법과 법률에 따라 조기 대선을 치르는 것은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입니다. 이천십칠 년 박근혜 탄핵 당시에도 탄핵 결정 후 육십 일 이내에 조기 대선이 실시된 선례가 있으며, 이번 경우에도 이천이십오 년 오월 말까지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가 벌어질 전망입니다. 새 대통령의 임기는 헌법상 오 년으로 재시작됩니다. 따라서 탄핵 인용 시 신속한 권한대행 체제 전환과 육십 일 내 조기 대선을 통한 권력 교체가 진행되어 대통령 임기는 통상적인 오 년으로 운용될 것입니다. 원내 정당별 대권 후보자 분석. 탄핵 국면 이후 치러질 조기 대선을 앞두고 주요 원내 정당들은 각기 유력한 대권 후보군을 내세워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개혁신당, 진보당, 기본소득당, 사회민주당 등 원내 기반을 둔 정당들의 동향을 살펴봅니다. 국민의힘. 우파 여당인 국민의힘은 현직 대통령의 탄핵 사태로 인한 지도력 공백을 맞으면서도 조기 대선을 통해 정권 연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후보 분열로 큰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범우파 진영에서 가장 높은 적합도를 보이는 인물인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부터 오세훈 서울시장, 홍준표 대구시장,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 안철수 의원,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 등도 후보로 거론되고 있으나 당내 지지율이 분산되어 있어 아직 명확한 일 인자가 부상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탄핵 정국에서 국민의힘은 정권 재창출을 위해 지지층 결집과 중도 확장 전략에 집중하고 있으며 당내 경선을 통해 위 인물 중 하나를 최종 후보로 선정하여 우파 진영을 재결집하려는 계획을 추진 중입니다. 그러나 현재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더불어민주당 등 야권의 압도적 지지율과 대비해 국민의힘은 여전히 열세에 머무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국민의힘은 내부 단일화와 우파 진영 내 다양한 의견의 통합을 통해 향후 선거 전략을 재정비해야 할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제일 야당이자 의회 다수당인 민주당은 탄핵 정국의 주도 세력으로서 조기 대선에서 정권 교체를 강력히 노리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사실상 단일 후보 체제를 구축하였으며 민주당의 유력 후보는 단연 이재명 당대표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여러 차례 차기 대선 주자 여론조사에서 타 후보들이 큰 격차로 앞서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갤럽 조사에서 이재명 대표는 삼십이 퍼센트의 지지를 얻어 이 위권 후보들을 압도했고, 이는 여야 전체를 통틀어 가장 높은 수치로 민주당 지지층 내에서는 이재명 선호도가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에 달해 압도적이며 탄핵 국면 이후 결집이 더욱 강화된 모습입니다. 그 밖에 민주당에서 거론되는 후보로는 김동연 경기도지사, 우원식 국회의장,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 등 몇몇 이름이 거론되지만 현 시점에서 이재명 대세론에 비해 미미한 수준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정권교체 여론 오십오 점 일 퍼센트라는 유리한 민심 흐름에 힘입어 탄핵 이후 높아진 지지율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본선 레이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조국혁신당. 조국혁신당은 구속된 조국 대표로 인해 사실상 대선 후보가 없는 상태입니다. 또한 당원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들도 후보 결정에 참여하는 완전 국민 경선제를 준비 중이어서 현재 대권 후보가 확정되지 않았고 경선 결과나 당론이 마련될 때까지 불분명한 상황입니다. 개혁신당. 개혁신당은 우파 진영 내에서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에 비판적이었던 인사들이 주도하여 창당한 신세 원내 정당입니다. 이준석 전 대표는 특히 이공삼공 세대를 중심으로 청년층에서 인지도가 높아 약 이 퍼센트 내외의 선호도를 얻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준석 전 대표는 대통령 선거 출마 나이인 만 사십 세가 되려면 며칠 남았기에 헌재의 탄핵 심판이 나오는 날짜를 확인해야 합니다. 진보당. 진보당은 좌파 진영의 소수 정당으로 급진 좌파 성향을 표방합니다. 최근 강성희 전 의원이 대선 후보로 공식 출마했지만 전국 지지율은 약 일 퍼센트 내외로 당선 가능성은 작습니다. 기본소득당. 기본소득당은 기본소득 의제를 내세운 소수정당으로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비례대표 일 석, 용혜인 의원만 배출한 극소수 정당으로 당의 간판인 그녀가 인지도와 지지율 일 퍼센트 미만에 머물러 현실적으로 당선 가능성은 작습니다. 사회민주당. 사회민주당은 정의당 일부 탈당 인사들이 창당한 신생 좌파 정당으로 한창민 대표가 당의 얼굴입니다. 예상 지지율은 일 퍼센트 미만으로 낮지만 정책 연대를 통해 전략적 후보 출마를 모색할 전망입니다.
종합하면 야권은 이재명 대표의 독주체제 속에 다른 후보들이 명함만 내미는 형국이며 여권은 여러 잠룡이 난립하나 뚜렷한 구심점이 없는 상황입니다. 우파 분열로 등장한 개혁신당은 유승민 전 의원 등을 앞세워 제삼지대 우파표를 겨냥하고 있고, 소수 정당들은 자신들의 색채가 뚜렷한 일 인 후보를 내세워 정책 선거를 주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구도에서 현재까지 차기 대선 주자 일 위는 이재명 대표로 굳어져 있으며 정권 교체 가능성이 높다는 여론이 우세합니다. 다만 선거 국면에서 각 당의 연대나 단일화 여부, 캠페인 역량에 따라 지형이 변동될 여지는 남아있으며 이재명 대표의 이심 유죄 판결이던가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시 어떠한 결과 및 재판소 의견이 나올지에 따라 바뀔 여지가 있습니다. 원외 정당 및 무소속 유력 후보 분석. 노동당의 이백윤, 새민주의 이낙연 전 총리, 소나무당의 송영길, 우리공화당의 조원진, 정의당의 심상정 이정미, 통일한국당의 이경희, 한국국민당의 윤영호, 그리고 국가혁명당의 허경영 등 다양한 인물이 있으나 특정 지역이나 계층에서는 높은 지지율을 보일 수 있으나 전체 선거 결과에 미치는 결정적 영향력은 여전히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박근혜 탄핵 사례와의 비교. 첫 번째, 이천십칠 년 박근혜 탄핵 국면에서는 여당이 내부 갈등 후보 선정 과정에서 심각한 분열을 겪었지만 야당은 촛불 민심에 힘입어 단결해 조기 대선을 성공적으로 치렀습니다. 당시 우파는 분열된 후보 선택으로 표 심리 분산이 발생해 정권 교체에 부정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두 번째, 우파 측에서는 박근혜 탄핵 이후에도 후보 선정 과정에서 의견 차이가 뚜렷해 분파가 등장하면서 표심이 갈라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윤석열 탄핵 국면에서 국민의힘과 개혁신당 등 우파 정당이 단일 후보 도출에 어려움을 겪으며 주요 인물들의 지지율이 고르게 분산되고 있습니다. 한편 좌파 진영에서는 일부 온건 인사들이 독자적 입지를 내세우며 소규모 분열 양상이 관측되었으나 이재명 대표 압도적 지지로 단일 체제를 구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때문에 좌파는 후보 단일화로 정권 교체 여론을 견고히 하고 있으나 소폭의 내부 견해차가 표 분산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정책 쟁점에서도 두 탄핵 국면은 뚜렷한 차이를 보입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적폐청산과 재벌개혁 등 기존 의제에 집중했던 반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검찰개혁, 사법권 통제, 경제민주화, 부동산 문제 및 양극화 심화 등 새로운 쟁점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후보군 이동과 정당 재편에도 영향을 미쳐 이천이십오 년 조기 대선에서는 좌파의 단일화와 우파의 후보 선정 분열이 결정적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종합하면 여야 대응 방식, 후보 단일화 정도, 정책 변화 등 여러 측면에서 이천십칠 년 박근혜 탄핵 사례와 이천이십오 년 윤석열 탄핵 국면은 구조적 차이를 드러냅니다. 좌파는 단일화된 체제로 정권 교체 여론을 견고히 하지만 우파는 후보 선정 과정에서 분열로 인한 표 심리 분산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최종 선거 결과에 미칠 영향은 내부 조율과 여론 흐름에 따라 달라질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결론. 차기 대통령 후보 전망과 정치적 안정성. 차기 후보 전망. 탄핵 인용 시나리오를 종합해보면 차기 대통령 후보로는 야권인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대표가 가장 유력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 대표는 여러 여론조사에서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의 정권 교체 여론에 부합하는 압도적 지지를 확보하고 있으며, 지난 대선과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 구축된 전국적 조직력과 지역 기반이 강점을 뒷받침합니다. 반면 우파 측은 국민의힘과 개혁신당 등에서 후보 단일화에 실패하여 후보 선정 과정에서 의견 분열이 지속되면서 표 심리 분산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다만 우파 진영의 승리 가능성을 분석한 보고서에 따르면 내부 결속 여부에 따라 분열 지속 시 승리 확률은 약 오에서 십 퍼센트, 단일화 시에는 최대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추산됩니다. 장기 정치적 안정성. 이천십칠 년 박근혜 탄핵 후 조기 대선을 통해 정권 이양이 순조롭게 이루어진 선례를 고려하면 헌법과 법률에 따른 승계 절차가 정상적으로 작동해 큰 혼란 없이 정치 질서가 빠르게 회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탄핵 국면에서는 극단적 진영 대립이나 사회적 갈등이 단기적으로 발생할 수 있으나 국민 다수는 민주적 절차의 결과를 수용하는 성숙함을 보였던 만큼 제도 내 해결이 가능할 것입니다. 향후 전망과 영향. 종합하면 야권의 단일화와 우파의 후보 선정 분열이라는 구조적 차이가 최종 선거 결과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압도적 지지와 조직력이 우위를 점하는 반면 우파는 내부 결속 부족으로 인해 정권 유지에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향후 새 정부 출범 후에도 포용 정치와 국민 통합 노력이 중요한 과제가 될 것이며, 이러한 노력이 향후 오 년간의 정치적 안정과 제도 개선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며, 이러한 구도에서 이재명 대표가 차기 대통령에 당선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사 편에서는 당선 이후 이재명 후보가 직면할 리스크와 과제에 대해 심층 분석할 예정입니다.